당신은 지금 손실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이 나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내 계좌에 찍힌 숫자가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나는 더 이상 손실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감정은 순간이고 내 전략은 구조입니다. 나는 시장의 모든 움직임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어떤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내 자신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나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통해 다시는 같은 함정을 밟지 않습니다. 나는 기회를 쫓는 사람이 아니라 기회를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조급하지 않습니다. 지금 벌지 않아도 나는 언젠가 반드시 벌 수 있습니다. 나는 지난 손실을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일수록 나는 더 가볍고 더 냉정해집니다. 나는 이 경험을 돈으로만 해석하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감정을 다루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나는 방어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내가 누른 버튼, 내가 내린 결정, 그 모든 것에 나는 끝까지 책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받아들이는 순간 나는 진짜 투자자가 됩니다. 나는 지금 이 시간에도 조금씩 강해지고 있습니다. 혼란을 견디고 불확실성을 감당하고 내 사고를 정제하고 있습니다. 나는 숫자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나는 흐름을 보고 구조를 이해하고 사람들의 심리를 읽습니다. 나는 투자자가 아니라 판단자입니다. 내가 지켜야 할 건 돈이 아니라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나는 손실 속에서도 배울 게 남았는지를 찾습니다. 배움이 끝난 손실은 그제서야 내게서 떠나갑니다. 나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습니다. 지금 누군가 벌고 있다 해도 그건 나의 기준이 아닙니다. 나는 내 시간표로 움직입니다. 나는 시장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시장에 기대지도 않습니다. 나는 시장을 도구로 활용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매일 다시 세팅하고, 다시 판단하고, 다시 나아갑니다. 그렇게 반복하는 사람이 결국 남습니다. 나는 이 게임에서 길게 살아남을 사람입니다. 나는 여전히 괜찮습니다. 여전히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손실은 내 인생의 일부일 뿐 내 전부가 아닙니다. 나는 다시 기회를 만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지금보다 훨씬 단단한 내가 그 기회를 정확히 잡을 것입니다. 나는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나는 흔들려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나는 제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진짜 투자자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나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손실을 견디고 있는 나는 그 자체로 이미 강해지고 있다. 나는 이 순간에도 감정과 거리 두는 법을 배우고 있다. 나는 지금까지의 패턴을 복기하고 있다. 내가 왜 그 종목을 눌렀는지, 내가 왜 그 시점에 들어갔는지. 나는 스스로를 분석하는 사람이다. 내 실패를 탓하지 않고 내 판단을 정리한다. 나는 한순간의 충동이 얼마나 비싼 대가로 돌아오는지를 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반복하지 않는다. 나는 내 사고의 틀을 바꾸고 있다. 이건 수익이 아니라 판단의 싸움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나는 리스크를 감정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리스크는 선택이고 선택은 내 몫이다. 나는 감정이 올라올 때 한 걸음 뒤로 물러날 줄 안다. 그 순간 나는 승리로 향하는 첫걸음을 딛고 있다. 나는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본다. 지금의 나는 분명 어제보다 성장했다. 내가 지금 흔들린다는 건 내가 진심이라는 증거다. 하지만 나는 그 진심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이다. 나는 이 시장을 길게 본다. 단 하루의 결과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안다. 나는 내 계좌보다 내 기준을 챙기는 사람이다. 나는 생각이 많은 투자자가 아니다. 나는 정리된 기준을 반복하는 투자자다. 나는 과거의 패턴을 살핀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의 실수를 찾아낸다. 나는 내 감정이 지금 어떤 흐름을 타고 있는지 관찰한다. 나는 분노인지 초조함인지 혹은 허탈함인지 구별할 줄 안다. 나는 그 감정을 이름 붙이고 놓아줄 줄 아는 사람이다. 나는 시장을 탓하지 않는다. 나는 종목을 탓하지 않는다. 나는 오직 나를 점검한다. 내가 실수한 이유를 찾고 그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내 전략을 수정한다. 나는 스스로를 꾸짖지 않는다. 나는 스스로를 정비한다. 나는 투자의 고통을 회피하지 않는다. 그 고통을 통과할 때 비로소 진짜 감각이 만들어진다. 나는 복수매매를 하지 않는다. 감정이 만든 거래는 항상 비싸게 돌아온다. 나는 손실의 충격을 충분히 인지하고 그로부터 회복할 시간을 갖는다. 나는 시간도 투자라고 생각한다. 지금 이 멈춤도 필요한 과정이라고 받아들인다. 나는 다시 회복될 것이다. 지금의 손실은 내가 다시 일어설 이유가 된다. 나는 쌓이는 경험을 믿는다. 계좌의 곡선이 아니라 나의 내면이 성장 곡선을 그리면 그 결과는 반드시 따라온다. 나는 과거를 책임지고 미래를 준비한다. 나는 그때 그렇게 했어야 했다는 말을 반복하지 않게 지금 내 감정을 컨트롤한다. 나는 감정이 아니라 근거로 거래하는 사람이다. 나는 기준을 문장으로 정리해 두었고 그 기준에 따라 내일도 똑같이 움직일 것이다. 나는 운이 아닌 확률에 기대고 소문이 아닌 구조를 따른다. 나는 오직 한 가지 훈련만을 반복한다. 내 감정을 이기는 것. 그리고 내 기준을 지키는 것. 나는 오늘 조금 더 차분해졌다. 조금 더 냉정해졌다. 조금 더 정확해졌다. 나는 아직도 부족하다. 하지만 나는 매일 나아가고 있다. 나는 가짜 수익보다 진짜 실력을 쌓고 있다. 나는 오늘의 손실도 감정도 충분히 받아들인다. 그리고 그걸 내려놓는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다. 나는 투자자가 아닌 판단자다. 나는 시장보다 나를 먼저 읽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끝까지 살아남을 사람이다. 오늘은 잃었을지 몰라도 나는 끝까지 판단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결국 이긴다.